오늘은 시편 사십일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가 보통 새벽 예배를 드리면 이제 같이 성경 말씀을 읽고 제가 이제 말씀을 전하는데, 지금은 제가 혼자 녹음을 하다 보니 이제 성경 말씀 없이 말씀을 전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성경 말씀 없이 설교를 듣는 것이 좀 그렇다라는 건의가 있어서 오늘부터는 먼저 제가 말씀을 읽어드리고 설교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사십일 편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여호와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나를 보러 와서는 거짓을 말하고 그의 중심에 악을 쌓았다가 나가서는 이를 널리 선포하오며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이르기를 악한 병이 그에게 들었으니 이제 그가 눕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하오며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이로써 내 원수가 나를 이기지 못하오니 주께서 나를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주께서 나를 온전한 중에 붙드시고 영원히 주 앞에 세우시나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할지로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병상에서 드리는 기도입니다. 사람이 늘 건강하면 좋지만 누구든 이 건강을 자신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몸이 아프고 병이 깊어서 병상에 누워있게 되면 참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홀로 투병하는 것도 힘든데 만일 주변의 사람들이 위로는커녕 만약에 벌 받는 거라고 얘기한다거나 잘 됐다고 수군거린다면 얼마나 힘들까요? 그런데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만일 나와 친했고 함께 자랐고 오랜 시간을 보냈던 사람이 아 그래도 저 친구는 이런 때 내 편이지 라고 했던 그 친구마저 나의 반대편에 서 있다면 마음이 어떨까요?
오늘 본문이 바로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병상에 누워있는 한 사람이 기도를 합니다. 일 절은 그동안 그의 삶을 하나님께 아뢰는 내용입니다. 일 절을 보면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여호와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자, 여기서 가난한 자라고 번역했지만 이, 물론 원어는 가난하다라는 뜻이 있고 또 하나가 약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는 약한 자, 병든 자로 보는 것이 더 좋은 번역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니까 병상에 누워있는 자가 기도하는데 병든 자, 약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다는 거예요. 어떤 복이요? 병든 자를 보살폈던 사람도 재앙의 날, 즉 본인이 병이 들거나 약해지거나 아픔이 있을 그날에 그가 했던 것을 보셨던 하나님께서 그를 건지실 것이다. 이런 기대감이죠. 그래서 이 병상에 누운 이 사람이 아마 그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 이런 거죠. 하나님, 제가 아픈 사람, 병든 사람 외면하지 않고 그들을 보살폈잖아요. 하나님, 병든 저도 하나님께서 고쳐주십시오. 이제 이 말인 겁니다. 그러면서도 병이 깊으면 생각하는 또 하나의 마음이 있어요. 어떤 마음일까요? 내가 하나님께 이런 죄를 지었었는데 그 죄로 인해 내가 이렇게 된 것은 아닐까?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그게 사 절이에요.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주께 범죄하였사오니 나를 고치소서 하였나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말하는 거죠. 사람이 이제 병이 들고 아프면 이 두 마음이 드는데 하나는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제가 이렇게 살아왔던 것 기억해 주십시오. 또 그러면서도 모든 신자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어려움이 왔을 때 우리의 마음은 겸손해지잖아요. 더욱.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부끄러웠던 것들이 지나가죠. 그래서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그게 성도의 모습이에요. 성도를 보면 자신이 살아왔던 모습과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끄러웠던 죄에 대한 고백이 다 있게 되죠. 그런데 여기까지는 어찌 보면 지극히 개인적인 신앙과 문제이죠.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자신의 죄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거니까요. 그런데 제삼자가 등장하여서 힘들게 할 때 우리는 마음이 많이 어려워져요. 특히나 사람이 아프면 또는 사람이 어려움을 겪으면 이 다들 위로해 주는 것도 어떤 때 힘들 때도 있는데, 근데 문제는 다 위로해 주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오늘 병상에서 기도하는 이 시편 사십일 편의 저자는 뭐라고 말합니까? 오 절을 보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의 원수가 내게 대하여 악담하기를 그가 어느 때에나 죽고 그의 이름이 언제나 없어질까 하며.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이게 엄청 무서운 말이잖아요. 병든 사람에게 야, 언제 죽느냐 이 말을 꺼내고 있는 거예요. 심지어 병상에 있는 나를 보러 와서는 빈말들을 늘어놓다가 나가서는 좋지 않은 소문을 막 퍼뜨려요. 그리고 나에 대해 수근수근 하는 거예요. 그게 지금 오늘 본문의 오 절, 육 절, 칠 절 말씀이거든요. 아, 진짜 벌떡 일어나서 한마디 해주고 싶은, 근데 이제 아프니까 그렇게 할 수도 없죠. 여러 마음들 더욱 가난해지고 낮아지는 마음으로 우리가 되는 거죠. 이럴 때 또 어떤 분은 옆에서 그봐 잘 살았어야지. 또 이렇게 아픈 사람 앞에서 말을 하나 더 얹는 사람들이 꼭 있다는 거예요. 근데 더 마음이 아픈 건 그래도 잘 지냈다고 생각하는 사람, 어려서 함께 시간을 보냈던 사람, 신뢰하며 지냈던 사람, 근데 그도 그러는 거예요. 그게 구 절 말씀이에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신뢰하여 내 떡을 나눠 먹던 나의 가까운 친구도 나를 대적하여 그의 발꿈치를 들었나이다. 그러니까 병상에서 힘든 건 병 때문만이 아니라 나를 힘들게 하는 여러 가지들이 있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알려줍니다. 어, 얼마나 힘들까요? 이런 상황에 이 시편 기자는, 이 저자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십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러하오나 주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를 일으키사 내가 그들에게 보응하게 하소서. 십일 절 십이 절의 내용도 같은 맥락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 저들이 수군거리지만 제가 보란 듯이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그들이 부끄럽게 되도록 만들어서 좀 그렇게 갚아주십시오. 이 말이에요. 결국은 병상에 있는 자의 진정한 위로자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저를 일으켜 주셔서 저들이 저렇게 어, 그래 하나님 믿는다더니 라고 말하며 수군거리고 나의 삶에 대해 비난을 하고 조롱하는 자들이 있는데, 하나님 그들 앞에 내가 완악한 마음으로 똑같이 싸운다 이 말이 아니라 하나님께 눈을 돌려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저를 일으켜 주십시오. 그래서 저들의 저 행동과 말이 부끄럽게 해주십시오. 이것인 것입니다. 저의 삶 속에 병든 자와 약한 자를 품었던 시간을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이 있다면 용서해 주시고 저를 일으켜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의 삶에 육체든 영혼이든 깊은 병으로 고통받는 시간은 찾아올 수 있습니다.
몸이든 마음이든 어, 우리가 깊은 어, 이 아픔 가운데 우리가 내려갈 수 있어요. 근데 투병이 힘들기도 하지만 생각지도 못한 사람들로 인해 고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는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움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지은 죄가 있다면 겸손하게 죄를 자백하며 회개의 영이 우리에게 부어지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모든 고통과 힘겨운 시간 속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보란듯이 믿음으로 일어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